음? 이 녀석이야. 비누 냄새가 나.
이 젠장, 일주일이나 목욕을 안 했는데.
멍청하긴. 겨우 그 정도로 우릴 속일 수 있을 것 같나? 피해 상황은?
외부는 피해가 없습니다만 엔진 쪽은 한 이틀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
하루 만에 다 끝내.
네.
그럼 온천 가드맨한테 인사를 해야겠군. 이봐, 너희 기지는 어디에 있나? 말해.
몰라.
조, 해결해라.
네?
너, 아, 어. 어. 에이, 죽일 테면 죽여라. 어, 어, 시원해.
손님 많이 뭉치셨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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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, 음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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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슉슉.
어떠냐? 조의 마사지를 받으면 안 불곤 못 베길걸.
어, 뭐든지 단발할게. 어.
그럴 줄 알았지.